향후 계획은 정부는 구월 이십삼일 수요일 아홉 시에 임시국회회의를 소집하여 추경 예산 공고안 및 배정 계획안을 상정, 의결할 계획입니다. 주요 추경 사업이 최대한 추석 전 지급 개시되도록 효율적 사업 진행에 총력을 다한다고 하고요. 국무회의 통과 즉시 긴급재정관리점검회의를 통해 집행계획을 확정하고 필요 자금을 전액 배정하며 사업부처의 행정정보 등을 최대한 활용하여 지급 대상자를 신속히 확정하고 간편한 신청, 심사를 거쳐 추석 전 지급할 계획입니다. 우선 새희망 자금은 정부가 보유한 행정정보로 매출 감소 확인이 가능한 경우에는 별도 서류 제출 없이 온라인 신청을 통해 구월 이십오일부터 지급을 개시합니다. 행정정보로 매출 감소 확인 등이 불가능한 경우 지자체 소진공을 통해 확인 후 지급을 하고요. 긴급고용 안정지원금은 일 차 지원금을 수령한 특고 프리랜서는 신청 안내 발송 및 접수 후에 구월 이십사일 집행 개시하여 구월 이십구일에 지급을 완료합니다. 신규 신청 특고 프리랜서는 전용 홈페이지 등을 통해 신청 접수 및 확인 심사를 거쳐 지급을 하는데요. 시월 십이일부터 시월 이십삼일까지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특별 돌봄은 미취학 아동은 아동수당 수급계좌로, 초등학생은 스쿨뱅킹 계좌 등을 활용하여 구월 이십팔일 월요일에 집행 개시하여 구월 이십구일 화요일에 지급을 완료하고요. 학교 밖 아동은 거주지역 교육지원청 등을 통해 일정 기간 신청을 받아 시월 내에 지급할 계획입니다. 청년특별구직지원은 전체 대상자 이십만 명 중 저소득 취약계층 등 일 차 신청 대상자에 대해 별도 안내문을 발송하여 구월 이십구일 지급을 개시합니다. 이 차 신청자에 대해서는 시월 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신청을 통해 십일월 말까지 지급을 합니다. 통신비는 별도 신청 절차 없이 구월분 요금을 시월 중 차감하고 요금이 이만 원 미만인 경우 다음 달로 이월하는 등의 방법으로 이만 원을 정액 지원합니다. 긴급생계 지원의 경우에는 타 사업과의 중복 여부 확인 등을 위해서 시월 중 온라인 및 현장 신청을 받아 십일월부터 지급을 시작하고 십이월까지 지급을 완료할 예정이고요. 비대면 학습 지원은 국회 과정에서 추가 반영된 만 십삼 세에서 십오 세 이하 중학생 학령기 아동에 대해서는 사전 안내, 동의 및 대상자 확정 등을 거쳐 시월 초에 지급을 개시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사 차 추경안에 확정된 내용과 추석 전 지급 시기와 지급 방법, 그리고 세부 사항까지 자세히 살펴보았는데요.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기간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신청 기간에 신청을 하셔서 이 차 재난지원금을 지급받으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